안녕하세요. 일전에 올려드린 어, 자유형 이십오 미터 대쉬 방법에 대한 그 영상에서 어, 질문을 좀 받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해보고자 합니다. 그 영상에서 제가 숨을 참은, 최대한 참은 상태에서 어, 팔과 다리를 가장 빠르게 수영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그렇게 빠르게만 숨을 참고 빠르게만 하면 되는 거냐, 그 이후에 뭐 더 발전된 방법은 없냐라고 물어보셨는데요. 어, 제가 무슨 수영 강사나 뭐 수영을 엄청 잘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가 경험하고 제가 세-, 생각하는 그런 방향 안에서 좀 더 추가적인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빠르게 가져가시는 부분은 다리는 똑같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리의 그 추진력을 이용해 가지고 앞으로 빠르게 나아가는 데 있어서는, 어, 그 부분은 유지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팔 동작에 있어서는 좀 더, 어, 발전된 방법으로 말씀드리자면, 어, 이제 풀 동작에서 물을 끌어당겨 가지고 뒤로 푸시하는, 밀어내는, 물을 뒤로 밀어주는 이 동작, 당긴 다음에 물을 뒤로 밀어주는 이 동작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집중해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팔 동작은 조금 느려져도 괜찮아요. 어, 막 이렇게 마구잡이로 빠르게 한다고 해서 팔과 다리의 동작이, 어, 맞물려서 이렇게 시너지를 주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하거든요. 막 허우적거리기만 한다면 오히려 저항이 생길 뿐더러 좀 앞으로 빠르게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도 생기기 때문에, 음, 좀 더 정확하게 물을 뒤로 밀어주는 이런 푸시 동작이 훨씬 중요합니다. 조금 느려지더라도 이 동작을 좀 더 집중해 가지고 수영을 하신다면은, 음, 이십오 미터 자유형 대쉬에 있어서 더 도움이 되는, 그리고 좀 더 빨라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게, 어, 근거가 있는 건지는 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요. 제 느낌상으로는, 어, 이렇게 물을 끌어당길 때, 어, 살짝 손가락 사이사이를 좀 띈 상태에서 이렇게 공을 잡는다고 느낌을 표현 드려야 될까요? 어쨌든 뭔가를 잡아당기듯이 꽉 쥐고 뒤로 물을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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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런 느낌으로 뭔가 물을 뒤로 집어 던지듯이 빡! 이렇게 대쉬를 할 때 이런 느낌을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더 빠르게 가는 느낌도 들고, 어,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어, 이거는 사실 한번 해보시고, 어, 도움이 된다면은, 어, 이런 형태로 좀 더 변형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쨌든, 어, 이십오 미터 자유형 대쉬, 어, 좀 더 발전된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도움이 되는 이야기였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